자이오란 다이어리즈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기서는 K-드라마 세계에서 감성적이고 의미 있는 가족 이야기를 탐구합니다. 채널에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구독해주세요. 그리고 영상을 공유해주시고 여러분의 생각을 알려주시기 위해 댓글을 남겨주세요. 즐겁고 편안한 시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반짝반짝 스토리. 언니 대신 결혼하다. 한국 드라마의 파란만장한 이야기. 일 화 서울의 불빛 아래 숨겨진 비밀. 서울 강남의 화려한 저택에서 김씨 가문이 살고 있다. 언니 김수진, 이십오 세, 은 집안의 자랑이다. 서울대학교를 졸업하고 유명 은행에서 일하며 배우처럼 청순한 외모를 자랑한다. 반면 나, 김하영, 이십이 세, 은 집안의 오점이다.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자퇴하고 방탕하게 살며 이태원 술집을 전전한다. 그래도 수진 언니는 늘 날 감싸주며 둘째 엄마 같은 존재였다. 칠 일 뒤면 수진 언니가 이민호, 이십칠 세, 와 약혼한다. 이민호는 석유 재벌 이씨 가문의 차가운 도련님이자 한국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가문의 후계자다. 이 결혼은 조부 때부터 약속된 것으로 두 가문의 사업 관계를 강화하기 위한 것이었다. 미국에서 돌아온 민호는 남성적인 외모와 차가운 눈빛, 그리고 신비로운 매력을 지녔다. 하지만 수진 언니는 원치 않았다. 언니는 은행 동료 정태호를 사랑한다. 가난하지만 따뜻한 남자다. 고급 바비큐 레스토랑에서 열린 가족 만찬에서 아빠 김동식이 선언했다. 수진아, 너는 민호와 결혼해야 한다. 이씨 가문은 평범한 집안이 아니야. 내가 잘 살 기회다. 수진 언니가 반발했다. 결혼하고 싶지 않아요. 커리어에 집중하고 싶어요. 아빠가 소리쳤다. 커리어. 은행에서 평생 일해도 이씨 가문의 발끝도 못 따라. 갑자기 수진 언니가 나를 보며 교활하게 웃었다. 아빠가 누굴 시집 보내고 싶으면 하영이를 보내면 되잖아요. 하영이도 나이 찼으니까. 나는 깜짝 놀랐다. 아빠가 탁자를 쾅 쳤다. 하영이? 그 버릇없고 공부도 안 한 애가 어떻게 민호와 어울려? 너만 자격이 돼, 수진아. 나는 입을 다물었지만 가슴이 두근거렸다. 오 년 전 민호가 미국 가기 전 우리 집에 왔을 때 만난 적이 있다. 그가 차갑게 물었다. 꼬마, 커서 뭐가 되고 싶어? 내가 대충 답했다. 오빠 안 해요. 그가 비웃으며 떠났다. 그 이후로 그의 모습이 내 마음에 새겨졌다. 이 화, 가짜 자살 계획과 첫 번째 충격.
그날 밤 수진 언니가 내 방에 몰래 들어와 울며 말했다. 하영아, 나 민호랑 결혼 못해. 태호를 사랑해. 그가 외국에서 일자리를 구하면 나와 결혼할 거야. 아빠가 강요하면 나 죽을 거야. 내가 당황하며 말했다. 언니, 터무니없는 짓 하지 마. 민호 잘생기고 돈 많잖아. 뭐가 문제야? 수진 언니가 소리쳤다. 난 돈 필요 없어. 진짜 사랑이 필요해. 실랑이 끝에 내가 언니를 돕기로 했다. 우리는 계획을 세웠다. 수진 언니가 자살한 척해서 아빠가 결혼을 강요하지 않게 만들자. 사촌 언니 김지은이 세브란스 병원 의사인데 그녀도 돕기로 했다. 지은 언니가 경고했다. 이게 들키면 집안이 난리 난다. 그래도 나는 결심했다. 다음 날 아침 식탁을 정리하던 내가 소리쳤다. 아빠. 수진 언니가 농약 마시고 자살했어요. 아빠가 달려오자 수진 언니가 바닥에 쓰러져 있었고 입에 거품을 물고 농약병을 손에 쥐고 있었다. 내가 연기했다. 어제 언니가 너무 슬퍼했어요. 살고 싶지 않다고 했어요. 아빠가 수진 언니를 안고 울부짖으며 병원으로 데려갔다. 거기서 지은 언니가 가짜 응급처치를 하고 위험은 넘겼지만 정신이 불안정하다고 발표했다. 아빠가 병상 옆에서 무릎 꿇고 사과했다. 수진아, 아빠가 잘못했어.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해줄게. 계획은 성공했다. 수진 언니가 자유를 얻었다. 하지만 그날 밤 민호가 우리 집 앞에 나타났다. 눈빛이 얼음처럼 차가웠다. 수진이 정말 자살했나? 아니면 너희 자매의 연극인가? 내가 떨며 말했다. 무슨 소리야? 민호가 비웃었다. 내가 바보인 줄 알아? 근데 내가 연기하고 싶다면 나도 같이 놀아줄게. 삼 화 결혼계약과 어두운 비밀. 다음 날 민호의 아빠 이동욱이 민호와 함께 우리 집에 왔다. 그가 물었다. 수진이 좀 어때? 억지로 하고 싶지 않으면 애들끼리 알아서 하게 하자. 아빠가 고개를 끄덕였다. 더 이상 강요 안 할게요. 알아서 하라고 할게요.
하지만 민호가 나를 뒷마당 잉어 연못 근처로 끌고 갔다. 하영아, 너 나 좋아하는 거 오래전부터 알아. 수진이가 결혼 안 한다면 내가 대신 나와 결혼해. 내가 놀라며 말했다. 장난해? 민호가 차갑게 말했다. 장난 아니야. 계약이야. 일 년 결혼하면 이십억 원 줄게. 그 후엔 이혼하고 난 다른 사람 사랑할 거야. 내가 물었다. 그 다른 사람이 누구야? 민호가 먼 곳을 보며 말했다. 최지원이야. 지금 남편과 별거 중이야. 일 년 뒤면 그녀가 내 사람이 돼. 최지원은 드라마 서울의 비 주연 배우로 유명하다. 나는 생각했다. 이십억 원이면 내가 꿈꾸던 찻집 체인을 열고 편히 살 수 있다. 내가 고개를 끄덕였다. 좋아. 근데 십억 원은 선불로 줘. 민호가 동의하고 그날 저녁 돈 가방을 가져왔다. 내가 한 뭉치씩 세며 말했다. 날 속이는 거 아니지? 민호가 입꼬리를 올렸다. 내가 얼마나 가치 있길래 속여? 결혼식은 롯데 호텔에서 성대하게 열렸다. 다이아몬드가 박힌 웨딩드레스를 입었지만 민호는 한 번도 웃지 않았다. 신혼 첫날 밤, 그는 소파에서 자고 나는 축의금을 새벽까지 새었다. 사화, 드라마로 가득한 신혼여행. 제주도 신혼여행은 재앙이 됐다. 둘째 날, 민호가 나를 호텔에 두고 지원을 만나러 서울로 갔다. 나는 혼자 해변을 거닐다 사진작가 박서준을 만났다. 잘생기고 유쾌한 그는 나를 위해 사진을 찍어주고 해산물을 사줬다. 웃으며 대화했지만 마음은 공허했다. 그날 밤 민호가 전화했다. 누구랑 같이 있었어? 내가 화내며 말했다. 내가 신경 쓸 일 있어? 날 버리고 연인 만나러 간 건 너잖아. 민호가 으르렁거렸다. 넌 내 아내야. 최소한 체면은 지켜. 내가 전화를 끊고 핸드폰을 침대에 던졌다. 하지만 다음 날 아침, 민호가 제주도로 와 나를 서울로 끌고 갔다. 이유는 묻지 않았다. 오화, 며느리 생활과 제삼자. 이씨 집안에 들어가자 권위적이고 엄격한 할머니 이순자와 마주쳤다. 할머니는 나에게 전통 차 만드는 법, 김치찌개 요리, 새벽 시장 가기를 가르쳤다.
한 번은 라이브 방송을 보느라 주방을 태웠다. 할머니가 소리쳤다. 너 뭐하는 며느리야? 이 집은 쓸모없는 사람 안 둬. 내가 울며 사과했지만 민호가 나를 감쌌다. 할머니, 억지로 시키지 마세요. 제가 할머니 때문에 결혼한 거지 사랑 때문이 아니에요. 할머니가 놀라며 말했다. 뭐라고? 드라마가 폭발한 건 지원이 집에 왔을 때였다. 빨간 드레스를 입은 그녀가 거실에서 민호 무릎에 누웠다. 나와 할머니 앞에서였다. 지원이 도발했다. 하영아, 넌 대역일 뿐이야. 민호는 오 년 전부터 날 사랑했어. 할머니가 지팡이를 쾅 쳤다. 여기서 나가. 이 망나니 같은 것. 지원이 비웃었다. 할머니 모르세요? 이 결혼은 가짜예요. 일 년 계약이에요. 내가 충격을 받았지만 침착하려 애썼다. 민호가 지원을 밖으로 끌고 나가 나에게 사과했다. 그녀가 올 줄 몰랐어. 떠나고 싶으면 떠나. 돈은 일찍 줄게. 내가 차갑게 말했다. 남아 있을게. 근데 너나 해결해. 육 화 가문의 비밀과 큰 반전. 어느 날 끔찍한 비밀을 발견했다. 우리 엄마 장미숙은 이동욱의 옛 연인이었다. 이씨 가문의 반대로 헤어졌고 엄마는 복수로 아빠와 결혼했다. 수진 언니와 민호의 결혼은 엄마가 이씨 가문과 다시 엮이고 과거 지위를 되찾으려는 음모였다. 내가 엄마와 대질했다. 엄마가 언니를 강요한 게 뭐 때문이야? 엄마 옛사랑 때문이야? 엄마가 창백해졌다. 너도 알았구나. 엄마는 집안을 위해 한 거야. 내가 소리쳤다. 집안. 우리 자매 인생을 망친 게 집안이야? 동시에 지원이 내가 가짜 며느리 라는 소문을 언론에 퍼뜨렸다. 스캔들이 터졌고 이오일 주식이 폭락했다. 민호는 부모에게 공개 사과를 강요받았지만 거절했다. 내 잘못 아냐. 하영이가 피해자야. 칠 화 경계 속에서 피어나는 사랑. 민호의 양오빠 이준영이 미국에서 돌아왔다. 변호사인 그는 따뜻하고 할머니와 맞서는 나를 도왔다. 준영이 비싼 가방을 선물하며 웃었다. 하영아, 넌 사랑받을 자격 있어. 민호가 질투하며 명품 옷을 잔뜩 사줬지만 우리 사이에 싸움이 터졌다. 준영이 좋아? 내가 부족해? 내가 소리쳤다.
넌 돈만 알지, 날 뭐로 알아? 내가 부산 부모님 집으로 떠났다. 민호와 준영이 날 찾으러 왔다. 우스운 사건이 벌어졌다. 준영이 우리 집게 때문에 연못에 빠졌고 수진 언니가 구하러 뛰어들었다. 둘 다 젖은 채로 웃으며 서로를 봤고 사랑이 싹 텄다. 민호가 내 손을 잡았다. 하영아, 내가 잘못했어. 너 잃고 싶지 않아. 계약은 가짜였지만 내 마음은 진짜야. 내가 얼굴을 붉히며 말했다. 정말이야? 민호가 고개를 끄덕였다. 진짜야. 지원은 과거일 뿐이야. 팔 화 클라이맥스와 뜻밖의 결말. 지원이 포기하지 않았다. 그녀는 내가 제주도에서 서준과 찍은 사진을 퍼뜨려 민호가 의심하게 했다. 내가 해명했지만 민호가 소리쳤다. 널 믿었는데 넌 날 계속 실망시켜. 절정에서 할머니가 밝혔다. 계약을 처음부터 알았고 일부러 모든 일을 벌이게 놔뒀다. 할머니가 말했다. 너희가 가족의 가치를 깨닫길 바랐다. 돈이나 맹목적인 사랑이 아닌. 지원은 전 남편에게 외도 혐의로 고소당해 경력이 무너졌다. 민호가 계약서를 찢고 내게 무릎 꿇었다. 내가 조건을 걸었다. 일 년 동안 밥 해줘. 민호가 웃었다. 알았어. 수진 언니와 준영이 약혼했다. 김씨와 이씨 가문이 화해했다. 이야기는 나와 민호가 부산 해변에서 손잡고 노을을 보는 장면으로 끝났다. 안녕, 또 만나요.